안녕하세요. 음성미래공인 이인희입니다. 문의는 010-8827-4046번으로 매물번호 346113을 불러주시고 오실 때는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면적, 가격 등을 보시려면 아래 더보기에서 챕터나 시간을 누르시면 바로 이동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공시지가에 나온 급매물 토지로 약초 재배지나 과수원 부지로 추천드리는 맹지반 매매 물건입니다. 도로는 2차선에서 비포장 현황길 500m를 올라가야 되고 현황길에서 50m 정도는 도로 개설이 필요합니다. 토지까지의 접근성은 도로를 따라서 음성 읍내에서 8.3km, 음성 IC에서 17.1km 거리이고 행정구역은 충북 음성군 소이면 충도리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과수원, 토지 면적은 21,894제곱미터 6,622.93평으로 매매 가격은 공시지가인 1억 1,300만 원입니다. 토지 주변은 북측으로 군유림, 남과 동측으로 개인산이고 동측으로는 개인 휴경지와 오미자 농장이 있는 산속에 위치하고 있는 임야화되어 있는 예전 과수원 부지입니다. 사용하지 않은 지 오래되어 진입로 개설 필요한 공시지가에 나온 급매물 토지로 약초 재배지나 과수원 부지 등으로 추천드리는 땅 매매 물건입니다. 토지 경계와 모양은 위성사진을 참고해 주시고 오실 때는 010-8827-4046번으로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문의 시에는 매물번호 346113을 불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